괜찮아. 지금부터라도 요령껏 살면 돼. 응?
안녕하세요, 아세입니다. 오늘은 보증 끝난 BMW 디젤차 오너가 꼭 보셔야 할 영상입니다. 고압 연료 펌프 리콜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고장의 무상수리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종종 주행 중 시동이 꺼져서 견인되는 BMW 디젤차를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하죠. 역시 잔고장의 대명사 BMW라고. BMW 뒷달은 불나고 시동 꺼지고 하자 투성이라고. 영 틀린 말은 아니에요. 뭐 불도 나고 시동도 꺼지고 하니까. 어쨌든 BMW 디젤차가 주행 중에 차량이 멈췄다거나 엔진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시동이 꺼졌다면 이 경우에 시동 꺼짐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타이밍 체인의 결손이고 나머지 하나가 오늘 이야기할 고압 연료 펌프 파손으로 인한 연료계통 고장입니다. BMW 디젤 차량이 주행 중에 멈췄다거나 시동이 꺼지고 다시 시동을 걸 수 없다면 일단 무조건 정식 센터에 입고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동이 안 걸릴 때 왜 정식 센터에서 진단을 받아야 할까요? 센터 정비비 뒤지게 비싼데 왜 꼭 정식 센터에 가라고 할까요? 타이밍 체인 결손과 고압 연료 펌프의 파손, 이 두 가지 원인으로 인한 고장은 정식 센터 기준으로 수리비가 최대 1,000만 원 이상 발생합니다. 차를 눌러야 하나 고민될 정도의 큰 수리비죠. 사설정비업체에서도 500만 원에서 800만 원은 부릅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BMW 디젤 차량의 고압 연료 펌프 파손으로 인한 연료계통 고장은 보증이 끝난 차량이라도 아주 높은 확률로 무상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BMW 디젤 차량의 고압 연료 펌프 파손으로 인한 연료계통 고장은 보증이 끝난 차량도 거의 대부분 무상수리가 가능합니다. 정식 센터에서 점검받은 후에 고장의 원인이 타이밍 체인 결손이나 고압 연료 펌프 파손으로 인한 연료계통 고장이 아니라고 진단을 받았다면 그때 차량을 사설정비업체로 옮겨도 늦지 않습니다. 견인 비용만 조금 더 쓰면 되니까요. 정식 센터의 정비비가 비싸기 때문에 보증이 끝난 수입 차량의 오너들은 대부분 사설정비업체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런데 간혹 이렇게 리콜 대상이거나 무상수리가 가능한 부분들을 사설정비업체에서 큰 돈을 들여서 수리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왜? 이게 무상수리가 되는 줄을 몰라서 그런 거죠. 사설정비업체에선 엔진 뚜껑 까고 나면 이미 늦은 거예요. 뒤늦게 무상수리 대상인 걸 알았어도 이미 지출한 비용을 회수할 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정식 센터에서 수리했다면 리콜 개시 후에 이전에 지출한 비용을 환불해주기도 합니다. 이전에 BMW에서 타이밍 체인 리콜 시행 이후에 리콜 전에 타이밍 체인 결손으로 인해서 오너가 지출한 수리비를 환불해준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점은 BMW가 좀 혜자스럽더라고요. 저는 이 사설정비업체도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진단기 물려보고 키 온해서 시동 안 걸리는 거 확인하면 이거 얼추 알 텐데 굳이 엔진을 안 까봐도 짐작을 할 겁니다. 차가 왜 이러는지. 그리고 정식 센터 가면 무상 처리되는 것도 알고 있으리라고 봅니다. 심지어 정비업 하시는 분이 고압 연료 펌프 정비 영상 찍어서 유튜브에도 올려요. 우리 작업 이렇게 깔끔하게 한다고. 센터에 비해서 훨씬 싸게 정성 들여서 작업한다고. 제가 오늘 유튜브 시청하다가 정비사분이 운영하는 유튜브 영상에서 이 BMW 디젤 차량 고압 연료 펌프 쇳가루 수리하는 영상을 봤어요. 그거 보고 너무 답답해서 영상 만들 생각이 든 거예요. 영상 올라온 게 넉 달 전이고 영상 댓글에도 리콜이 무상으로 진행 중이다 라는 댓글이 제법 보였는데 그런 댓글에는 답변을 안 했더라고요. 해당 정비가 무료로 가능하다는 중요한 댓글인데 피드백이 없어. 이거 무슨 뜻이에요? 아니 정식 센터에 가면 무료인데 자기들 돈 벌자고 고객한테 안 써도 될 돈 몇백만 원씩 쓰게 만드는 거. 이거 참 대한민국에선 뭘 모르고 있으면 그냥 호구되는 거예요. BMW의 디젤 고압 연료 펌프 관련 리콜은 2021년 8월 27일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리콜 완료 여부와 관계없이 보증이 끝난 차량도 관련 고장으로 시동 꺼짐이나 시동 불량이 발생할 경우에는 무상으로 수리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118D 보여드리는 이 차량은 현재 리콜에 해당이 안 되는데도 무상 수리를 진행해 줬습니다. 타이밍 체인 리콜 때도 그랬었는데 관련된 전 차종을 한 번에 다 처리할 수가 없으니까 순차적으로 대상 차종을 넓힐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디젤 고압 연료 펌프 쇳가루 이슈는 국산차냐 수입차냐 관계없이 디젤차가 안고 있는 고질병입니다. 현대, 기아, 벤츠, 폭스바겐, 아우디 가릴 거 없이 다 터집니다. 다들 나몰라라 하는데 BMW는 사후 처리가 좀 나은 편이죠. 오늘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BMW 디젤 차량이 주행 중에 멈췄다거나 시동이 꺼지고 다시 시동을 걸 수 없다면 무조건 정식 센터에 입고하시고 꼭 무상수리 받으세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